진짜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빠 우리 애기 하는 거 보세요. 혼자 하는 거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와, 완전 잘한다, 지후.
잘하네.
<laughs> 너도 애쓴다. 지후 어디까지 가려고? 아.
아직 전진밖에 못해요. 그래.
<laughs> 지후 얼른 준비하고 나가자.
놓쳤어.
Sometimes I say that I want you back, but I don't know if I do.
지후야, 빨리 가자.
Sometimes I think about the good days we
할머니 할아버지네 가자. 응.
엄마가 안 와?
had, but there were bad days
Let's go, 지후.
Go.
too.
이거.
And I know love is like the phases of the moon.
Go. Go.
And I know you would say I gave up way too soon.
지후, 얼른 가자. Let's go. 아, 맥도날드 진짜 사람 많다. 아, 근데 드라이브 스루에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여보, 지갑 어딨어?
지갑을 왜 나한테 찾아요? 나는 지갑 자체를 아예 안 가지고 다녀요.
카드 주세요. 여보가 지후 뒤에 가서 뭐 좀 주고 물도 좀 챙겨주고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케어해야지.
우리 지후 해피밀 세트 재밌는 장난감 없을까?
장난감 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네, 아이스 커피 2잔이랑요.
미디움 사이즈 두 잔이요.
네.
해피밀은 뭐 있어요?
해피밀 장난감이 안 보이는데.
지금 5번밖에 없어요.
아, 네, 그럼 그냥 후렌치 프라이 큰 거 하나랑요. Bachelor small 사이즈 하나 주세요.
네, 주문 내역 맞으시면 앞으로 오세요.
네. 지후!
지후, 아빠 곧 뒤로 갈 거야. 걱정하지 마.
Oh my god. 우리 아들 눈썹에 눈곱 있어요. <laughs> 어머야.
아, 여기서 계산하는 게 아니네. 요즘에 왜 여기서 계산을 먼저 안 하지?
두 번 만나는 게 좀 그래서 그런 건가?
아, 여보 천재야?
근데 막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계시네.
<laughs> 바빠서 그래, 바빠서.
계셔. 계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취소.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아, 여보. 잠깐 여보가 천재인 줄 알았잖아. <laughs> 와, 근데 날씨가 진짜 좋다.
아버지 무서워요.
아버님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laughs> 아빠.
<laughs> 큰 차도 그래도 살만하지?
아버지. 응.
여보가 가져가라, 디스커버리.
조용해. 차 살 생각하지 마. <laughs>
아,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었는데.
이거 먹고 싶어 지금?
메뉴 나오면은 챙겨줄게, 지우야.
감사합니다.
오, 주세요.
예. 저쪽에 잠깐 세울 데가 있을까?
여기 코너 돌자마자 잠깐 세우면 돼.
네네네네네. 한양 수자인 앞에다가 되지.
있는 것이지. 애기 주라 할게.
지우 줄게.
나 아빠 출발해요.
네. 줄게. 뜨거워, 근데 지우야.
아, chiller는 안 뜨거우니까 chiller도 주세요. Chiller부터 주세요.
응.
내 chiller를 과연 잘 먹을 수 있을까?
응. 응. 지우 카메라 신기하지? 응. 완전 신기하죠?
맛있을 것 같아, 우리 지우.
지우 들고 먹어. 들고 먹긴 싫어? 아빠 언제 마시냐 그러면. 자,
자기야, 나 빨대 없어요?
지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누가 빨대로 먹죠? 내가.
<laughs> 자기야, 배칠러 한번 맛봐봐. 애기 먹을만한가? 오, 맛있어. 여보, 진짜 갈아 만든 배야.
그럼. 진짜 갈았어? 아, 그래가지고 좀 나온데 오래 걸렸구나.
<laughs> 그게 아니고 갈아 만든 배 음료수.
뭐죠, 지우?
맛있나봐. 맛있어? 아빠, 우리 애기 눈썹 좀 제대로 떼주시겠어? Thank you.
지우? 지우, 근데 너 너무 먹는 자세가, 이야, 완전 거의 뭐 리무진 시트네. 어? 지우야, 리무진 시트야. 진짜 좋겠다, 지우야. 아빠는 너만 할 때 버스 타고 다녔어. 지우가 좋아하는 버스. 버스 어딨지? 어? 버스. 바. Thank you.
어우. 그대 핸드폰으로 혹시 내비 켜도 됩니까?
그럼요. 지우야, 근데 다리는 왜 이렇게 뻗고 있는 거야? 응?
다리가 길어서.
아, 지우 눈빛 봐. 지우 졸린가 봐. 지우 진짜 졸린가?
뭔가 되게 기대하는 그 말투는 뭐야?
아니야, 나 지우가 자면 왜 좋냐면은, 지우는 사실 잘 때가 제일 이뻐. 생긴 게 너무 귀여워. 입도 안 벌리고 아주
근데 되게 예쁘게 자긴 해.
굉장히 이쁘게 자거든요, 지우가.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싶어가지고 그걸 보는 낙으로 삽니다.
그걸 보는 나 때문에 요즘에 맨날 잘 때 들어온 겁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지우가 잘 때는 깨어있고요, 제가 지우 깨어있으면 제가 잡니다.
볼륨을 좀 줄여놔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잘 수도 있으니까. 지후 이거 좀 마시세요. 아, 괜찮아요? 아, 알겠어요. 미안해요, 지후. 요거 감자튀김 드실래요? 아, 이것도 싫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아주 시크해. 근데 내가 봤을 때 지후 졸린 것 같은데. 과연 지후는 가는 길에 잘 것인가 말 것인가? 아, 졸린 거 맞아.
잘 자고 일어나야 할머니 할아버지랑 잘 노는데.
문제는 지금 자가지고 푹잠 잘 수도 있다라는 게 문제지.
엄마, 엄마,
어. 왜 밖에 뭐가 있어?
엄마,
어.
아와,
어.
어, 맞아. 할바 보러 가는 거잖아.
지금 할바하고 할마 뵈러 가는 거야, 지후야.
엄마, 엄마,
어. 이제 이게.
그렇게 해서?
어, 엄마, 왜 아빠는 안 불러?
엄마,
어.
어, 왜 아빠는 안 부르냐고, 지후야.
엄마,
어.
왜 아빠는 안 부르냐고.
엄마,
어.
엄마,
너 아빠 쳐다보지도 않네?
어. 어.
어, 이제 아빠 너한테 뭐 잘못했냐? 어, 줄게. 어, 자. 오.
엄마,
어.
아와.
어, 우리 할바 보러 가는 거잖아. 우리 할바, 할바.
이거 왜 치우라고 한 거지, 지금?
뭐 치우래?
어, 이 프렌치 프라이를 올려놨었는데 치웠어.
앞에 시선이 안 보이나, 지우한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뭐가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지우 원래 아빠 엄청 좋아하는데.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여보, 근데 우리 언제 가요?
<laughs> 나 지금 빨리 되게 열심히 가고 있는 중인데?
여보 열심히 가는 건 아니고 디스커버리 열심히 가고 있겠지.
야, 와.
지우 왜? 지우 왜? 응? 응? 지우야, 너는 남자야 여자야?
누가 봐도 남잔데.
엄마! 아빠! 아유, 지우야, 그 정도 하품하면 이제 좀 자라. 내려놔. 눈을 내려놔. 제발. 플리즈. <laughs> 지우야. 저 턱선이 장난 아닌데. 여보 지금 턱선이 장난 아니에요.
오.
목을 쭉 빼고 있어가지고. 여기 쉐입이 와우. 아우, 눈빛. 아우, 눈빛.
여보, 가는 길에 오른쪽 주유소 나타나면은 잠깐 들렸다 가자. 요소수가 필요해가지고.
하나쯤은 나오겠지?
아니, 맞은편은 아까부터 계속 봤었는데 가는 쪽 방향에서는 없더라고. 예, 기본적으로 디젤 엔진의 차량들 같은 경우는 요소수라는 걸 넣어줘야 돼요. 영어로는 AdBlue라고 하는 친구거든요. 이 환경을 위해서 그런 장치들을 달게끔 되는데 거기에 필수로 이제 필요한 연료가 AdBlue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AdBlue가 충전이 안 될 경우에는 사실 엔진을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법적으로 시동이 안 걸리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한 1만 킬로대마다 한 번씩 충전을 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가 아니죠. 그리고 이렇게 요소수를 판매하는 곳이 있고 판매하지 않는 곳이 있고 그리고 여러 브랜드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유록스라고 하는 브랜드 거를 선호하는데 하필이면은 유록스가 지금 이쪽에 찾아오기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좀 찾아봐야죠. 아마 바로 당장에는 여보 멈추진 않을 거예요. 차가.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요, 진짜로 여보. 멈추면은 뭐 보험 부르면 되니까. 오, 현대 오일뱅크가 보이는데 있을까? 좀만 지나가 볼래요? 예, 일단 한번 들어는 가보자. 우와. 안녕하세요. 혹시 요소수 있나요? 유록스가 있나요?
같은 건데 아닌가요? 요소수랑 유록스랑
얼마예요? 그러면은 몇 리터죠?
13,000원이요. 10리터쯤 될걸요?
10리터?
네.
13,000원. 그 두 개만 주시겠어요?
이게요?
아, 일단 하나만 주세요. 와, 기름값이 진짜 많이 쌓였죠. 엄청납니다, 요즘.
어, 예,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깔때기 들어있죠? 네. 알겠습니다. 프리미엄 유로그린 요소수 13,000원이네.
이거?
아이,
지금 뭐가 먹고 싶어, 우리 애기.
그래? 거의 다 왔어, 지우야. 할머니네 가서 하자. 여보, 저거 근데 쓰러질 것 같기는 한데 천천히 잘 가주세요.
천천히 가야 돼.
네. 트렁크에 뭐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지우 유모차하고 장난감하고 이거보다 작은 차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쵸 여보?
응.
오일뱅크는 저 브랜드를 쓰나봐. 전체적으로 납품을 동일한 제품을 받을 테니까 브랜드가 같기 때문에. 그래도 유록스가 좋은데 <laughs> 남한테 아마 좀 있었을 텐데. 아, 게으른 내 잘못이지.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왔어요, 지호. 쭉 가요, 쭉쭉. 네. 무. 엄마, 엄마, 어? 엄마, 무.
블루.
Blue.
어? 블루. 아우, 예뻐.
Blue.
우리 애기 목소리도 예뻐. 지우야, 이거 봐.
자, 여기서 우회전. 와, 포크레인이다, 지우야. 멋있다. 빠밤 빰 빠밤.
어우씨, 아버지, 하나님,
자신감을 가져.
아버님, 도와주세요. 어떡해, 나 무서워.
할 수 있어.
아, 너무 무서워, 여보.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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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주야.
좋아, 좋아. 봐, 그거 화면으로 봐.
화면 어떻게 못 봐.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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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good.
아빠.
와, 간다. 가지야. 오른쪽으로 좀만. 오른쪽으로. 아이, 너무 많이 꺾지 말고. 오른쪽으로. 그렇지. 좋아, 좋아. 쭉쭉쭉.
아빠.
쭉 더 올라가야지. 괜찮아, 괜찮아. 이거 세이브야, 세이브, 세이브.
할머니.
할머니다.
암지우.
할머니.
암지우. 암지우 안녕.
지우, 내려도 돼 이제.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맞자 맞아.
할머니 좋아가지고.
그지? 여기 봐. 어머 어머 세상에.
좋아가지고.
어?
어? 어? 어? 아, 지우야.
응. 할머니한테 내려달라고 해.
할머니 이리 와. 얼추 이뻐라. 아이고.
고생했어요.
오, 지우 오랜만이다. <laughs> 너무 힘들어.
신발, 신발.
야, 신발 좀 신겨봐.
이거 신발 좀.
응. 그러게.
할아버지.
얘 잤어?
아니, 앉았어요.
앉았어요.
안 잤어? 에이, 자고 왔어.
늦게까지 자가지고 괜찮을 거예요.
아, 그래? 어.
여기 입고 오니까 할아버지 할바 할바 하던데.
어. 아, 그랬어?
네.
아, 네, 잘 지냈어. 어디?
할바, 주요 할아버지.
가봐. 가봐. 어디? 이야!
이야,
이야!
아이, 쑥스러워.
신난다.
이야! 쑥스러워?
신난다.
쑥스러워? 쑥스러워? 어, 쑥스러워.
지우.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아이고, 더 이뻐졌네.
지우야, 여기 넘어져, 넘어져.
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지우, 잔디로 와, 잔디로. 그렇지.
그렇게 좋아. 아이고.